내 앞길 멀고 험하여도 내 주만 따라가리. 우리 일남선교회 회원분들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 주님만 따르리, 나 주님만 따르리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또 그 만져주심 가운데에 이것이 참 축복이구나, 이것이 참 은혜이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내 삶의 진실된 은혜이구나라는 것을 더욱더 삶으로 느껴지고 또 그 느껴지는 그 경험들이 삶의 자리에 더 풍성함으로 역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과의 전쟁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다윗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내부에는 여러 다양한 이야기가 소리가 일어났습니다. 그 안에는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쫓은 이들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들 생각에 압살롬이 다윗을 내쫓고 압살롬 그의 왕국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여겼습니다. 실제로 다윗성에 압살롬이 무혈 입성하였고 충분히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볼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판단한 것처럼 충분히 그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승리를 얻었습니다. 네다섯 배의 큰 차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승리를 하였습니다. 다윗의 승리는 그들에게 불안과 두려움, 공포가 되었습니다. 배반이라는 큰 상처를 다윗에게 주었기 때문이지요. 지금까지 다윗을 따랐던 그들이 다윗을 배반하였으니 그 상처가 다윗에게 고스란히 남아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그들 마음에 다윗에 대한 마음이 불편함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낼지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윗은 피난길에서 다윗성으로 환궁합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본문의 전반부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하여 멸망길에 올랐을 때 자신을 향하여 돌을 던지며 모독하였던, 저주하였던 시므이, 그 시므이를 용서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하고 황금길에 오르자 다윗이 돌아온다는 그 소식이 그에게 들리자 베냐민 사람 1,000명과 함께 나와 다윗 왕을 맞이합니다. 또 자신의 잘못을 빌며 다윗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죽어 마땅하다는 아비새의 주장에도 시므이를 죽이지 않겠다 그에게 맹세합니다. 다윗은 매우 중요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내에 불안의 요소를 제거하여 주겠다라는 결단이었습니다. 만약 자신을 저주한 시므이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그를 처단한다면 이스라엘 내에는 피바람이 불었을 것입니다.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을 따랐던 모든 이들을 제거하는 일이기 때문이지요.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용서하지 아니하는 그 일로 인하여 다윗을 배반하고 반역한 그 모두를 죽인다면 큰 일이 일어남이겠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 일을 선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정치적 보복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다윗의 고백, 다윗의 신앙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자신을 저주하였을 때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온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이와 같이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급히 도망갈 때에 자신을 향하여 돌을 던지고 저주하였던 그 시므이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함이었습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 그리고 그 일로 자신을 회복시켜 주시리라는 그 간절한 마음을 그 고백 속에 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그에게 저주하는 시므이를 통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시므이를 죽인다면 앞으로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 속에 이스라엘이 어지러운 그 상황에 놓이게 되겠지요. 국가 운영이 마비되고 백성들은 두려움 속에 있고 주변 나라들은 시시탐탐 기회를 엿보게 될 것입니다. 내분이 일어나니 당연히 주변 나라가 시시탐탐 호시탐탐 그렇게 그 노리기를 바라겠지요. 다윗은 그 선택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하반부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성으로 돌아오는 다윗을 맞으러 나왔지요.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자신을 따라 나서지 않았던 것에 대하여 서운함을 드러냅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다윗에게 잘못된 보고, 즉 므비보셋이 왕위를 찬탈하려 했다는 잘못된 보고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고 사울의 손자이지요. 다윗은 황급히 도망하였고 압살롬은 다윗성에 들어오고 그 여차의 그 시간을 통하여 사울 왕의 그 왕위를 어떻게 하면 사울 그 가족에게로 끌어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시바가 했다라는 내용의 그런 모함이었지요. 그러나 그는 다윗이 예루살렘에 떠난 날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전혀 단장하지를 아니하였습니다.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그대로 입었습니다. 그가 다윗을 따라가지 못한 것도 주인 므비보셋을 속이고 다윗에게 다가간 간교한 그의 종 시바 때문이었습니다. 자신과 므비보셋을 속인 시바를 또 다윗은 처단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시바에게 주었던 재산 가운데 절반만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시바에게 관용을 베푼 것은 또 므비보셋에게 또 서운한 마음을 드러내었지만 그에게 재산을 절반 돌려준 것은 융화 정책과 더불어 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시바에게서 도움을 받았고 또 요나단과의 깊은 우정으로 인하여 므비보셋에 대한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에 대하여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용서가 세상을 이깁니다. 용서가 하나로 만듭니다. 용서가 나에게서 멀어진 그들을 나의 사람으로 또 변화를 시켜 줄 수 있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베푼 관용, 용서에 관한 내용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시므이에 대하여서도 시바에 대하여서도 그리고 므비보셋에 관하여서도 다 다윗이 그들에게 베풀어주는 관용, 그들에게 베푸는 용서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시므이에게 다윗은 매우 큰 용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을 저주하였습니다. 다윗을 저주하고 모독한 시므이를 죽여야 한다고 아비새는 주장했습니다. 아비새의 주장이 어처구니 없는 주장만은 아니지요. 또한 감정에만 치우친 주장도 아니었습니다. 백성이 왕을 저주한 것입니다. 모독한 것입니다. 충분히 그를 죽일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시므이는 용서받기 어려운 죄를 다윗에게 범하였습니다. 다윗도 시므이가 한 행동만을 저울질한다면 충분히 처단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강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를 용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베냐민 지파를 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베냐민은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지파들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바로 베냐민 지파 사람이기 때문이지요. 자신의 지파에서 왕이 나왔고 그의 아들 요나단 역시 출중하였습니다. 그들의 지파에서 지속적으로 왕위가 연결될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또 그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나의 일가가 나와 관계된 그들이 계속해서 왕위에 있기를 바라는 건 모든 인간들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울과 요나단이 한날 한 전투에서 죽었습니다. 다윗을 향한 원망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적으로 삼았던 것처럼 충분히 그들 역시 다윗을 그들의 원수로 적으로 삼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므이를 용서하여 줌으로써 그와 함께 온 베냐민 사람 1000명을 자신의 사람들로 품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므비보셋을 품는 것 역시 또 시바를 품는 것 역시 베냐민 지파를 품는 그 일이 되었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훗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졌을 때에도 베냐민 지파는 남유다에 속하였습니다. 다윗 일가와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 그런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매우 아이러니한 부분입니다. 충분히 다윗 집안과 척을 둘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또 베냐민은 요셉의 그 자손이지요. 그렇기에 충분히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그들과 더 가까운 쪽이지요. 그 요셉의 그 형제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라헬이 낳은 요셉과 베냐민 그 두 형제의 그 관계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지파와 훨씬 가까운 사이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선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초가 된 계기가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라 말할 수 있고, 또 시므이를 용서한 다윗의 관용, 므비보셋을 품는 다윗의 그 넉넉한 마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 분리와 단절을 막아주지요. 용서는 성경의 주제들 가운데 매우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이집트에 팔았던 형들을 용서합니다. 충분히 그들을 박대하고 처단할 수도 있었지만 로마의 이집트에 구걸하여 온 그들을 충분히 문전박대하고 모름쇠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날의 아픈 시간들을 생각하면 충분히 그들을 멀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지난날의 아픔, 그 아픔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개입하셔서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하심을 보았습니다. 요셉의 용서는 이후 이집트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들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소재가 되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바나바의 조카 마가로 인하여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로 인하여 바울과 바나바는 헤어지게 됩니다. 선교지를 다르게 선택하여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지요. 이후 성경은 바울이 마가를 용서하고 받아들여 동역자가 되었음을 증언합니다. 바울은 마가에 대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마가를 데리고 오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나의 유익하다, 그렇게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였습니다. 또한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에서는 그와 함께하는 여러 동역자를 소개할 때에 마가를 가장 먼저 기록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의 동역자 마가 땡땡땡땡, 여러 사람을 그렇게 함께 소개합니다. 중대한 잘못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마가를 용서하고 받아들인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선교 사역이 더 풍성해졌을 뿐만 아니라 바울에게 유익이 되어지는 그런 선교 팀원이 되었습니다. 또 바울이 이끄는 선교팀이 하나된 모습으로 사역되고 있음을 성경은 이처럼 증언합니다. 용서는 하나를 이룹니다. 용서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바로 용서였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떠난 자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들이 되었습니다. 양심을 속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율법을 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어긴 자들이라 표현하고 또 이방인들은 양심을 어긴 자들이라 사도 바울은 로마에 보낸 편지에 이와 같이 기록하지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죄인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 큰 사랑, 그 큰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양자라 불리울 수가 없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에게 탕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에게 빚진 100데나리온 빚진 그 친구를 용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는 그 주인에게 붙잡혔습니다. 용서받은 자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무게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았는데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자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얼굴을 우리가 어떻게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용서하는 이유는 우리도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입었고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윗 역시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비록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책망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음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용서의 힘을 알고 하나님께 용서받은 그 은혜를 따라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둘째로 성도는 상대방의 마음과 생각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 대하여 서운한 마음을 드러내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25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이처럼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이 물음은 단순히 그의 생각이 궁금해서 물어본 내용이 아닙니다. 서운한 마음, 다윗의 마음을 그에게 표현한 것입니다. 너는 마땅히 나와 함께 가야 했다. 그런데 너는 나와 함께 하지 않았다. 내가 매우 언짢다. 이런 이야기이지요. 다윗은 므비보셋이 마땅히 자신과 함께 갈 줄 알았습니다. 그의 딱한 처지를 알고서 그를 다윗성으로 들였습니다. 다윗은 그를 왕자들과 함께 왕의 식탁에 앉아 식사하게 하였습니다.
그의 신분을 왕자의 신분으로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을 자신의 아들처럼 여겼습니다. 특히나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그 누구보다 더 마음을 주고 받았던 요나단, 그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에 대한 마음이 매우 강할 수밖에 없지요. 강한 만큼 므비보셋에 대한 서운한 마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어 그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그 종이 자신을 모함하였다라는 그 이야기를 다윗에게 건넸습니다. 그의 실상, 그의 현실, 그의 상황을 생각하면 다윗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다윗에게 도움을 된다고 생각하였을지도 모를 일이지요. 그렇지요. 자신의 불편한 몸으로 인하여 다윗에게 짐이 될 수 있다 여겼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두 발을 쓰지 못하는 불편한 몸으로 다윗을 따라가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의 불편한 몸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그의 불편한 몸을 알지만 알면서도 그에게 서운한 그 마음을 드러냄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므비보셋 역시 다윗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므비보셋은 자기의 처지에 대해서만 강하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을 받아준 다윗에 대한 마음을 표현했어야 했습니다. 내가 약자라는 입장에서면 상대방을 온전히 바라볼 수 없게 됩니다. 나는 다리를 저는 사람, 그로 인하여 나는 따라갈 수 없는 사람, 이렇게 자신을 설정하면 더 이상 행동할 수가 없게 됩니다. 나는 약자이기에 나는 돌봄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 역시 그릇된 생각이지요. 약자라 할지라도 때로는 자기의 처지를 넘어서야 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실은 므비보셋은 다윗을 그의 약함을 이기고서라도 따라가야 함이 마땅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괜찮다, 나는 어쩔 수 없잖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아니 되는 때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매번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는 내가 약자라 할지라도, 나에게 분명한 핸디캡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무릅쓰고 극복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다윗도 므비보셋을 헤아리지 못함이지요. 서로를 헤아리지 못한 상황으로 그 둘 사이에는 어색함이 일어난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피력하였지만 다윗은 그 말에 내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라고 응수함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처지만을 생각해서는 아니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이지요. 하나님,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없습니다. 나는 보잘것 없습니다. 그렇게만 이야기할 때가 아닐 때가 있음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아야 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의 처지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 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서로 간에 건강하고 아름다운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과 시므이, 다윗과 므비보셋의 그 역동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에 마땅히 품어야 할 마음과 태도를 우리의 것으로 가짐으로써 좋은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과 시므이, 또 다윗과 므비보셋, 또 다윗과 시바의 그 관계와 역동을 통하여 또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과 태도에 대하여 생각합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이 용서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상황을 때로는 뛰어넘어 나는 어쩔 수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나 사이에 또 나와 내 이웃과의 그 관계 속에서 바르게 아름다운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